나는 정말 운이 좋다. 나는 정말 운이 좋다. 삶은 언제나 내 편이다. 삶은 언제나 내 편이다. 나는 인복이 있다. 나는 인복이 있다. 세상에는 나를 좋아하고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세상에는 나를 좋아하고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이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이다. 나는 쉽게 돈이 따라붙는다. 나는 쉽게 돈이 따라붙는다. 나는 더 많은 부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더 많은 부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이다. 계속해서 부가 내 인생에 흘러온다. 계속해서 부가 내 인생에 흘러온다. 나는 계속해서 번영이 온다. 나는 계속해서 번영이 온다. 나는 어디를 가든 번창한다. 나는 어디를 가든 번창한다. 나는 성공의 빛을 내뿜는다. 나는 성공의 빛을 내뿜는다. 돈은 내 삶에 흘러넘친다. 돈은 내 삶에 흘러넘친다. 나는 아주 쉽고 편안하게 돈을 번다. 나는 아주 쉽고 편안하게 돈을 번다.
내 수입은 계속해서 빠른 속도로 증가한다. 내 수입은 계속해서 빠른 속도로 증가한다. 나는 부를 창조하는 사람이다. 나는 부를 창조하는 사람이다. 나는 시간과 돈으로부터 자유롭다. 나는 시간과 돈으로부터 자유롭다. 나는 운이 참 좋다. 나는 운이 참 좋다. 돈은 내 삶에 빠른 속도로 흘러들어온다. 돈은 내 삶에 빠른 속도로 흘러들어온다. 나는 번영과 풍요를 내 삶 속으로 수용한다. 나는 번영과 풍요를 내 삶 속으로 수용한다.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다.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다. 나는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다. 나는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다. 나는 항상 필요하면 무엇이든지 공급받는다. 나는 항상 필요하면 무엇이든지 공급받는다. 돈은 애쓰지 않아도 쉽게 내게로 온다. 돈은 애쓰지 않아도 쉽게 내게로 온다. 나는 삶의 모든 면에서 풍요롭다. 나는 삶의 모든 면에서 풍요롭다. 나는 풍요로운 인생을 살기로 선택한다. 나는 풍요로운 인생을 살기로 선택한다. 위대한 부가 지금 내게로 흐르고 있다. 위대한 부가 지금 내게로 흐르고 있다.
나는 쉽게 힘들이지 않고 부를 창조한다. 나는 쉽게 힘들이지 않고 부를 창조한다.